안녕하세요. 전 대복이에요. 오늘은 신학기 문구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연필과 지우개, 그다음에 스티커, 그 다음에 이쪽 노트북이 이렇게 있고, 이쪽에다가 예쁘게 놔줄게요. 이렇게 스티커도 같이 들어있는 것도 있고, 이쪽에 주황색, 여자들이 좋아할 만큼 핑크색, 그 다음에는 이쪽이 파랑색, 그 다음에 검은 화일도 있고, 스케치북도 있어요. 가방도 있어요. 에코백 같은 가방이에요.
먼저 이렇게 알림 노트도 있고, 그 다음에는 줄 노트도 있고, 그 다음에 네모칸 노트도 있어요. 대박. 이거는 똑같은 거고, 얘도 똑같은 거, 또 이 스티커로 이 북을 몬스터로 만들어주면 돼요. 한번 만들어줄게요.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. 몬스터 하나 만들었어요. 멋있죠? 이걸로도 한번 꾸며줄게요. 몬스터는 원래는 파란색 눈을 갖고 있으니까 파란색 눈에다가 또 파란색 눈. 네. 이거는 사람을 얼굴에 만들고 있어요. 이것도 몬스터긴 한데 약간 코는 없는 이렇게 생겼고, 이쪽에다가 안에다가 이렇게.
나만의 노트를 만들어 보아요. 좋아요 꼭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바이바이.